아니 너무 애틋하게 정말 동생 동생 다루듯이, 그죠?
네, 아우 진짜 애틋하다.
한 2살, 몇 살이라고 그랬죠? 2살 어리다고 그랬죠?
네, 2살이요.
2살 어린 동생을 저렇게 한번 만나러 가시죠. 같이 오시죠? 네, 같이. 자, 라이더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한 덩치 하시네요, 진짜.
<laughs> 덩치에 맞는 걸 업어온 거죠.
네, 아유, 네. 그러니까 99년
네.
시기니까, 99년 시기니까, 얘가 20살, 22.
아니 얘가 20살, 제가 22.
우리 차주분이 22, 22. 얘 지금 속썩인 거 없어요?
아유,
말할 필요가 없어?
말이 안 나오네요. 말이 안 나와.
아니, 가져와서 좀 많이 좀 힘들었어요? 속을 많이 생겼어요?
힘들다기보다는 거쳐가는 단계니까 뭐 그러려고 데려온 것도 하고
네. 그런 걸 마음 먹고.
마음 먹고.
어떻게, 이거는 본인 현금으로 하셨나요?
아, 예.
아니면 부모님 손을 빌리셨나요?
저는 일을 하기 때문에 예, 제가
역시. 그러니까 정이 더 많이 갈 것 같네요.
그죠.
확실히.
제 첫 매뉴얼이니까.
첫 매뉴얼.
예.
그 전에 타던 바이크.
마제스티. 그것도 이제 올드 바이크 들어가죠 이제.
그죠.
마제스티 타다가 이제 바로 이종소형 따고 이걸로 넘어온 거예요.
네.
지금 제 손에 거쳐온 건 딱 두 대예요 이제.
두 대. 네. 근데 지금, 근데 결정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진짜 심한데? 만져봐봐요.
결정은 되게 쉬웠어요.
결정하시게 된 거예요?
심한 거예요?
옛날부터 만화에서 보던 바이크였으니까.
네. 뭔가 약간 한 번은 타보고 싶다 이런
페리까지 엄청 빨리 가요.
드림 바이크.
바이크. 드림 바이크였어요?
네, 드림 바이크 얘랑 예, 이건 진짜 드림 바이크고 NSR.
요즘 그렇게 좋은 바이크들이 많은데? NS.
NSR,
아니
네.
오.
어떻게 나이, 제가 이제 바이크 입문을 늦어서 그렇긴 한데 대부분 제 나이 때에 막 CB400이나 아니면은 또 뭐였죠? CBR400RR이나 또 NSR 이런 거, 이런 계열의 바이크가 되게 타보고 싶다 이런 그런 꿈의 바이크였거든요.
네.
너무 나이랑 안 맞지 않게 어떻게 이렇게 어떤 계기로 이렇게 되셨어요?
학창 시절을 만화방에서 보낸 결과물이라 할 수 있겠죠.
결과가 딱 나왔네.
예.
만화를 많이 보면서 뭔가 한번 꿈에 그리던 CB400만의 매력 혹시 뭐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그죠. 매력은 이제 특유 엔진음.
엔진은
예. 딱 이제 VTEC 터질 때 빵 하는 느낌.
그러네, 밑에 저게 없네요. 저게.
그래서
아, 평상시엔 2기통으로 돌아다니다가
껐다 놓은 건 아닌데 쭉 빠져 이거.
네.
한번 쏘면 이제 기통 두 개가 추가돼가지고 4기통으로 도니까, 예, 그러니까 6700 RPM 전에는 2기통이에요, 도는 게.
아, 얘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아, 원래 그래요?
원래 그래요. VTEC은.
네, 얼마 전에 했대요.
VTEC은
이제 6700 넘어가면 4기통으로 다 도는데 그때 비유를 하자면은 초사이언 되는 느낌?
네.
힘이 쫙 나오면서 튀어나가는 그런 느낌?
지금 뭐 약간 뭐 잔고장이나 고치는 건 좀 많이 있었어요?
이제 좀 다음 주에도 수리가 잡혀 있고요, 이거.
아, 수리가 일단 잡혀 있고 이걸 타려고 그러면은 좀,
예, 아직 30% 정도밖에 정비를 잘 못했어요.
아, 그러면 좀 정비할 게 아직 좀 남아 있긴 하네요.
예, 부품이 이제 연휴다 보니까 다 묶여 있더라고요.
네. 네.
데려오긴 했는데.
아, 데려왔는데 쇼와 쇼바.
소와 소바.
네, 여기 한번 앉아서.
HP로 해놨네.
아, 주변에 자꾸 이렇게 관심을 보이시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얘 어디가 괜찮나 이렇게 천천히 보시는 분들이, 아재들이 자꾸 계시네.
그럼 내년에 CBR 250 RR 줘야겠다.
두 번째
네, 두 번째
원래 이게 이렇게 있어요?
바이크를 CB400으로 선택을 했다.
없지 않아요?
네.
나이도 22살이신데 요즘 나오는 신형 바이크보다는 오히려 약간 구형 바이크면서
나 뭘 좀 넣어주지.
소사이언 <laughs> 사운드를 내주는. 그쵸. 왜냐면은 가격도 생각 안 할 수 없잖아요.
세월이 진짜 보인다.
사실 가격이.
생각 안 할 수가 없어.
그쵸, 그쵸. 수리비가 혹시 더 들어가나요?
아니, 아직 잠깐만큼 안 나왔어.
아, 차값만큼은 아직 안 났어요.
잠깐만큼 안 나왔어.
동생, 어떻게 동생 이쁘게 잘 가꿔주고 계시는 건가요? 아니면 좀 혼내면서,
아직은 이제 외장은 챙겨주질 못했죠. 이제 속을 많이 관리해줘야 되니까.
아, 속을. 아직 부품은 뭐 일본에서 주문하면 제때 들어와요? 아직 많이 있어요? 이 CB400이?
아, 네, 일본에는 지금 부품은 많은데 국내엔 없죠, 이제.
아, 국내는 없고 직수입으로 해가지고 가져와야 되는 거죠?
네, 국내는 거의 안 나와요.
아, 그쵸. 한번 우리 엔진 여기 딱 봐볼까요? 자, 보면은 이제 사실 이렇게 오셔가지고 바이크 이렇게 영상 혹시 이렇게 찍으면은 이게 깨끗하지 않거나 좀 이러면은 좀 이제 부담스러워 하긴 하세요.
네네.
근데 얘는 또 워낙 오래됐고, 예, 연식인지라 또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럽고, 나중에 이제 하나씩 더 길게 타실 거면은 어차피 또 수리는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연식이 연식인지라.
한번 이제 저를 한번 찍어주세요. 저랑 얼마나 어울리는 느낌이 나는지, <laughs> 아니면 본인 바이크가 다른 사람이 탔을 때, 그쵸?
아, 이런 느낌이다.
영상에 동네 주민이신데 그러니까 영상을 이렇게 본인이 찍어보면서 아, 내 바이크가 좀, 아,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거 한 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편하게 찍어주시면 돼요. 막 살짝 이렇게 밑에서 봐주셔도 되고. 한번 앉아보세요.
아, 네네네. 깔면 이수예요?
안 돼, 안 돼.
<laughs>
바로. 근데 너무 위험하게 잘 세워놨어요, 여기다. 이렇게 세우면 안 돼요. 원래 반대로 세웠어야 되는 거예요.
아, 반대로.
네. 이거 봐, 여기.
시트고가 꽤 낮지 않아요?
예, 맞아요. CB400이 시트가 되게 낮아요.
예.
아, 클러치도 순정이에요, 이거?
예, 순정이에요.
좀 빡빡하거나 좀 힘들진 않아요? 괜찮아요?
적응이 됐는데, 예, 적응은 됐는데, 이제 또 얘도 튜닝 부품으로 들여오고 있으니까.
적응은 됐죠, 그죠? 아, 그러면 순정은 아니고 약간 이제 튜닝된 제품으로
예.
좀 다양하게 멋있게 찍어주세요.
<laughs>
막 이렇게 하는 것도 다 찍히는 거예요, 지금. 시동만 한번 걸어볼까요?
아, 네네.
한번
걸어보셔도 돼요.
키 주셔야 돼요.
키 안 꼽혀 있나요?
네, 안 꼽혀 있어요. 혹시 얘 근데 되게 조용하죠?
네, 되게 조용해요.
되게 조용하죠? 조용하니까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이게 움직여야 되나요? 엔다?
네, 엔단 놔야 시동 걸려요.
오케이, 들어갔다. 이제 한번 이제 소리 정도 느낌만. 아니, 이 소리 매력에 빠진 거예요?
네, 이 매력에 빠진 거예요.
이 소리에
정숙하면서 되게 중저음?
정숙한 듯 하면 정숙한데 이제 중저음이나 이제 사기통이니까, 그죠?
네, 퉁퉁퉁 튀는 그 느낌. 네,
사기통의 매력에.
아마 기어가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제가 미라주도 많이 해봐가지고 한번 어떻게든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어떻게든. 오케이, 들어갔어.
다음 바이크 한번 얘기해 볼까요?
바이크.
다음으로 생각하는 바이크.
아마 갖고 오게 된다면
네, 어떤 바이크를 좀 한번 다음으로 한번 타고 싶으세요?
R차로 가게 된다면,
아, R차를 고민하시는구나.
네, R차를 보게 된다면 아마도 그래도 <laughs> NSR.
바로. 예. 야, 아니 근데 너무 너무 동생들 데려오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NSR. 아, 근데 아직 여러 가지를 많이 체험해보고 그 다음에 신차를 내리고 싶은 그런.
응. 아, 그거 되게 좋다. 내가 돈을 좀 수리비가 들어가더라도 내가 직접 한번 좀 손 대보고, 아, 바이크는 좀 이렇구나, 그런 감성들을 조금 뭔가 미리 경험해보고 싶다.
네. 네.
그죠? 그런 거 생각 안 하면 사실 뭐 신형이나 뭐 요즘 잘 나온 바이크들 타면은 느낄 수가 없잖아요.
요즘엔 다 전자계통 쪽이 좋아져가지고 제어하기가 편해졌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얘네는 다 이제 제 몸하고 발하고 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 얘기를 많이 해요. 맞아요.
네.
제가 얘기를 하면서 느끼는 게 우리 차주분이 좀 마음, 그 뭔가 성격 자체도 되게 여유로운 것 같아.
<laughs>
여유도 있고 약간
여유롭다고 하고 게으르죠, 게을러.
참을성은 많은 편인가요?
아니요, 근데 이런 거 고치는 거에 대해서는 참을성이 없어요, 제가. 예.
아, 그런 건 없구나.
당일 수리 안 되면 바로 다른 센터. <laughs>
<laughs> 아, 못 찾겠다.
예.
일단 한 두 군데 세 군데는 알아놔야 되겠네.
알아놓고.
그죠?
제 삶에 대해서는 여유가 있는데 얘한테는 여유가 <laughs> 없어요.
아, 삶에 대해서 여유가 있는데 이게, 아, 그렇지. 그럴 수 있어. 맞아, 맞아. 아, 어떻게 근데 전체적으로 얘 만족은 하세요?
아, 예, 저는 만족합니다.
어떤 부분이 가장 만족스러우세요?
일단 엔진이 되게 짱짱하다는 거에 많이 만족을 해요.
아, 엔진이 그게 짱짱해요?
네. 엔진만은 진짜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laughs> 짱짱해라.
<laughs>
우리 살아있는 화석 이모 씨께서도 엔진만은 인정을 해주셨어요.
엔진만은 인정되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저희 동네도 진짜 많으세요, 타신 분.
네.
그래도 혹시 그냥 뭐 R6 우리 라이더님도 같이 오셨는데 좀 생각나는 신형, 그래도 눈에 확 들어오는 신형 하나만.
네. 아, 생각나는 신형.
하도 옛날 화석 바이크만 너무 좋아해가지고 우리 라이더님 뭐 이상해.
아, 저도 야마하 쪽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예. 예.
네.
야마하 계열에서 좀 어떤 바이크 빨리 꼬집어주세요. 하나만.
아론?
아론.
아론.
아, <laughs> 역시 리터를 타고 있으니까, 아, 리터는 아니죠. 예, 근데 이런 사기통 쪽이니까 아무래도 사기통을, 그죠?
솔직히 얘기하자면은 아론 가질레 그리고 제가 다른 거 생각해놓은 거 호넷이거든요.
네.
호넷 900. 아론 가질래 호넷 900 가질래 하면 전 호넷 고를 것 같아요.
이렇게 올드한 바이크를 좋아하는 20대 청년을 보기엔 진짜 드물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바이크들이 너무 디자인도 그렇고 잘 나왔잖아요. 아, 저기 우리 비친다. 네, 한번 손 한번 흔들어줘.
음, 머리가
저기 손 한번. 짠. 네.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시죠? 네. <laughs> 도대체 뭘 하냐, 쟤네는. 원래 여기가 그래요, 그냥. 야, 우리 Cb400 우리 차주분 감사합니다. 우리 잘 수리해가지고 진짜 최대한 타실 수 있는 데까지, 예, 안전하게 잘 타시기를 저도 응원하고, 다음 바이크 기변하시면 또 오세요.
네네.
꼭 아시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NSR로. <laughs> 아, NSR이 한 번도 안 오셔가지고, 네, 한번 궁금하더라고요.
아, 제가 눈여겨본 게 있어가지고 곧 한번 뵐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벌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한번 귀엽게. 아, 좀 인상이 귀여워요, 되게.
<laughs>
안녕, 짠.